G C on the track, boy.
안녕하세요 여러분, FCB금융학회 채용 공고를 잘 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다이와증권 캐피탈 마켓의 리서치 어시스턴트 채용 소식을 보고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다이와증권의 간단한 연혁과 외국계 증권사 레쥬메를 작성하는 부분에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 있는 일본계 증권사는 법인 설립 순서대로 노무라 금융투자, 다이와증권, 미즈호증권이 있습니다. 노무라 금융투자는 일본 내 증권그룹 일 위를 지키고 있으며 이천구 년에 한국 법인으로 설립됐고 주력인 장외파생 상품업을 비롯해 위탁 매매업과 투자은행업 등 크게 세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와증권은 일본 내 증권그룹 이 위이며 wholesale과 아이비 사업 부문에 주력하고 있는데 특히 아이비 시장에서 사무라이 펀드, 엔화 채권 주관회사로 명성을 날려왔으며 미래에셋생명과 엘에스전선아시아의 기업공개 아이피오에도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설립 이후 팔 년간 회사를 이끌어온 히모토 타츠야 대표에 이어 가토 히로아키 사장이 새로 한국 법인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가토 신임 사장은 다이와증권 홍콩 법인 리서치 총괄, 인도 현지 법인 사장 등을 거친 이력이 있습니다. 미즈호증권은 일본 내 증권그룹 사 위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한국 시장에 진출했으며 국내에선 일반 및 전문 투자자 대상으로 국채와 회사채 등 채권 중개 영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이와증권의 이슈는 미래에셋 자산운용 계열사인 미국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 운용사인 글로벌 X에 일억 이천만 달러, 즉 약 천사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미래에셋그룹은 이천십 년부터 다이와증권과 다각적인 업무 제휴 관계를 이어온 끝에 지분 투자까지 유치하여 같이 미래를 함께하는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은 한일 관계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진행이 되었다는 점에서 유의 깊게 바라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글로벌 X는 미국 에셋그룹이 이천십팔 년 이월에 오천사백이십오억 원에 인수한 미국 이티에프 운용사로 기술 분야, 가치투자 분야 등 테마형 이티에프에 강점이 있습니다. 글로벌 X는 교환사채를 발행하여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교환사채, 채무보증 계약을 다이와증권과 체결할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이와 같이 미래에셋그룹과 전략적 제휴에 대한 배경은 이유가 있는데 미래에셋그룹은 이천십 년부터 십 년 가까이 다이와증권과 협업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박현주 회장은 일본을 직접 찾아 당시 다이와그룹 회장과 협력 방안을 논의한 뒤 같은 해 시월 다이와증권을 통해 미래에셋 운용 코리아 펀드의 일본 시장 첫 판매를 성사했습니다. 이에 화답하며 미래에셋은 이천십오 년 팔월 다이와 투자신탁이 처음으로 해외 판매에 나선 일본 펀드의 국내 판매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미래에셋그룹의 아이비 관련 주요 이벤트마다 다이와증권이 도와주게 되며 다이와증권은 이천십오 년 칠월에 이루어진 미래에셋생명 상장 주관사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으며 이천십육 년 십일월 미래에셋생명의 피씨에이 생명 인수에 금융자문을 제공했고 이천십팔 년 이월에는 미래에셋대우가 실시한 칠천억 원 유상증자 주관사로 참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미래에셋대우가 국내 증권사 처음으로 해외에 발행한 외화채권 발행 주관사 업무를 맡은 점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다이와증권 신입 및 인턴은 주로 영문 레쥬메로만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Cover letter 또한 요구하고 있지 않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금번 채용 우대사항은 외국계 증권사 조사 업무 일 년 이상 경험자, 씨에프에이 소지자, 영어권 해외 체류 경험자, 경영경제통계학과 전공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영상은 다이와증권뿐 아니라 한국 내의 많은 외국계 회사가 레쥬메를 바탕으로 지원자들을 검토하는 것만큼 기본적인 레쥬메의 tutorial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평소 영문 레쥬메에 대해 막연하셨던 분, 그리고 레쥬메를 제출한 경험은 있으나 포맷 혹은 각 항목들의 내용에 막연해 하셨던 분들께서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레쥬메에 들어가야 할 요소들 중심부터 해당 예시 이미지를 살펴보자면 레쥬메 상단에는 지원자의 이름과 주소, 이메일, 연락처를 기재합니다. 레쥬메 작성에 활용된 각 경험의 날짜는 왼쪽에 배치하고 오른쪽에는 장소를 배치하면 좋습니다. Education 부분은 아시겠지만 지원자의 학력사항을 작성하는데 지원자의 총평점 및 전공 평점과 장학금 수여 여부 및 수상 경력, 그리고 특히 지원하려는 부서와 연관된 집중 수강 과목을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Work Experience 부분은 지원하는 부서 업무와 관련된 경험을 중심으로 기재하시면 좋습니다. 주로 신입은 인턴 경험을, 경력직 지원자는 전 회사의 업무 경험을 적는데 인턴 경험이 없다 할지라도 최대한 시장조사 관련 활동 및 조사 업무에 관련된 경험을 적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이유는 Work Experience에서 지원자의 value를 가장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으며 판단의 비중이 가장 큽니다. 하지만 인턴 경험조차 아직 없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되어 이 Work Experience를 리더십 role로 바꿔서 작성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해당 모집을 진행하는 조사 업무의 value, 분석력, 꼼꼼함, 영어 우수와 관련하여 진행했던 활동들을 정리한 후 작성하시면 좋습니다. Activities 부분은 지원자의 동아리 활동 및 단체 활동에 대한 대외 활동을 작성하는 부분인데 적극적으로 활동했던 경험을 서술하여 본인 강점을 어필하셔야 합니다. 특히 Work Experience에서 어필을 좀 더 보완해주는 역할로서 더 추가하셔도 좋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인턴 경험이 없을 때 리더십 role에 보완하는 역할로서도 강조하시면 좋습니다. 영문 레쥬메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Work Experience와 Activities 항목에서 본인의 경험에 대한 행동과 결과를 구체적으로 서술하셔야 합니다. 레쥬메 항목 중에서도 Work Experience 부분에서는 본인의 경험을 액션과 result를 순차적으로 결합하여 작성하는 에이알 구조로 작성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국문 자기소개서의 에스에이알 방법론과는 다르게 레쥬메에서는 situation에 해당하는 부분을 생략합니다. 각 항목별 제목이 situation이 되기 때문에 경험에 대해 설명할 때 액션과 result만을 문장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가령 Work Experience에서 분석력을 강조하고 싶은 경험, 아이티 기업 분석을 강조하고 싶으실 경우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액션과 result를 나누어서 정리하신 다음 영작을 하신다면 보다 더 직관적인 세부 내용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미지에선 예전에 IT 섹터 관련 조사 업무를 경험했던 케이스를 바탕으로 준비했는데 IT 산업 재무 비율을 분석했던 내용을 액션, 그리고 그 결과 해당 액션의 결과인 result로 보고서의 내용을 넣었다는 것을 보여주며 보다 더 본인이 어떤 업무를 경험했는지 직관적으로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R 구조로 작성하는 것 외에도 부서 업무와 관련된 단어를 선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무에서 사용하는 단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지원자의 업무 파악도나 전문성을 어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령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미지에서 영작 문장 중 Financial Ratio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강조하여 PER, PEG, EV/EBITDA 등 상대가치 평가 valuation들의 모델명들을 구체적으로 꺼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레쥬메 각 항목별 작성에 대한 기본 이해와 Work Experience의 세부 내용을 작성하는 것을 바탕으로 레쥬메 작성 연습을 미리미리 해놓으시면 금융권 수시 채용 중 특히 외국계 회사에 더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서류 첨삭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경우 파이낸스커리어바이블 금융학회 커뮤니티 오픈 카톡방에서 금융권 자기소개서, 면접, 그리고 아이비와 주식 리서치 직무에 대한 무료 이북을 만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에프씨비 커리어 랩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